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는 연립부등식이 3개짜리가 있으면은 얘가 1번이고 얘가 2번이야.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풀어주면 돼. 얘를 5-4x, 7 플러스 5x 얘를 풀고 7 플러스 5x, x 플러스 2, 10 이렇게 얘를 1번식, 2번식에서 풀어줘서 공통인 부분을 찾으면 되는 거지. 그럼 얘를 풀면은 넘어가면 마이너스 5x니까 마이너스 9x가 되고 5 넘어가면 7 빼기 5는 2가 돼서 마이너스 9씩 나눠주면은 x는 부등호 바뀌고 또 마이너스 9분의 2 이거 나오고 2번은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x니까 4x 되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7이니까 3이 되고 4씩 나누면은 x는 4분의 3이 되지. 얘를 수직선에 표현하면은 마이너스 9분의 2보다는 크고 4분의 3보다는 작거나 같으니까 이 범위가 해가 되는 거지. 그럼 이 사이에 정수는 뭐가 있냐? 그럼 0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9분의 2하고 4분의 3 사이 0밖에 없네. 그러면 한 개 있네. 그치? 한 개. 이렇게. 자, 15번. 2차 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일 때 2차 부등식인데 얘가 플러스니까 x축 기준에 했을 때 이 세 가지 종류에서 0보다 크거나 같은 것, 크거나 같은 것은 얘하고 얘 두 개지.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고 얘는 판별식 D가 0이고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데 요 두 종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 것을, 작거나 같은 것을 찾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판별식 D B의 제곱 마이너스 4, A가 1이고 C가 1이네. AC 1 곱하기 1 이렇게 적어주는 거지. 이게 판별식 D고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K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인수분해해서 K 플러스 2, K 마이너스 2. 얘 0 되는 값이 마이너스 2고 0 되는 값이 플러스 2지. 그러면 x 가운데 쓰고 이거 부등호 이렇게 두 개 해주면 돼. 자, 그러면은 정수 몇 개 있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다섯 개 있는 거지. 그래서 정답 5번이 되는 거야. 16번. 다음 방정식이 나타낸 도형이 원일 때 상수 k 값의 범위는, 그러면은 원이면은 x의 제곱 플러스 x면은 x 플러스 x의 반은 1의 반은 2분의 1 쓰고 제곱 써주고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의 반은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써주고 제곱 쓰고 2k가 넘어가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2k 쓰고 그 다음에 얘를 제곱한 걸 여기 써주는 거지. 제곱하면 4분의 1, 얘를 제곱한 걸 여기 써주면 돼. 플러스 2분의 3을 제곱하면 4분의 9가 되지. 그러면 얘가 이제 r의 제곱이 되는 거야. 얘가 r의 제곱. 자, 그러면 R의 제곱이니까 얘는 반지름이 0일 수는 없으니까 얘가 항상 0보다 커야지. 이렇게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풀면 돼. 마이너스 2k고 4분의 10, 4분의 10은 약분하면 2분의 5지. 2분의 5 0보다 크다. 그러면은 2씩 곱하면은 마이너스 4k 플러스 5 0보다 크다. 마이너스 4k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5고 마이너스 4씩 나누면은 k가 되고 부등호 바뀌면서 4분의 5가 되지. 그래서 정답 5번이 되는 거야. 자, 17번 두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은, 그러면은 얘가 지름의 양끝점이니까 요 가운데가 중점, 원의 중심이 되는 거지. 가운데는 2분의 원의 중심을 구해보자. 1하고 마이너스 3 더하면은 마이너스 2고 5하고 1을 더하면은 6이지. 그래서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1,3이야. 그럼 마이너스 1,3이 어딨냐? 그럼 얘도 요거지, 그치? 마이너스 1,3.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가 답인데 반지름이 얼마인지 알아봐야지. 마이너스 1,3하고 1,5하고 거리가 반지름인 거지, 그치? 원의 중심이고 얘 끝점이니까. 그럼 루트 1 빼기 빼기 1은 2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3, 5 빼기 3의 제곱, 즉 2의 제곱이니까 4 더하기 4에서 루트 8이네, 그치? 루트 8이 반지름이니까 얘가 답이 되겠지. 1번 이렇게.